오늘은 3일차 골프 치러 가는 날입니다. 늦어가지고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이제 중국 골프장을 이제 와서 골프를 치려고 합니다. 아, 아직 정신이 안 깨가지고 한번 가보시죠.
오, 역시.
파3 2번 홀.
아야, 홀인원은 안 되네.
생각보다 많이 빠르네.
에헤이.
우와.
好球！
빠르지 누나? 네. 2.8?
네. 빠르네, 빠르네.
Nice birdie.
야, 두 쳤다. 어?
아이고, 계속 가. 어?
오케이.
라인 없네?
나 거기서 봐봐.
야, 좋다.
우와. 아이고.
아, 죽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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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par.
아. 라인 안 타.
핀이 안 먹는데.
아시럽도.
Wow.
아, 딱 거기만 내려갔으면 딱인데.
좀만 앞으로.
아, 야시럽다, 야시러워.
더 봤어야 되네.
아. Good shot.
빡 씻고. 야시럽다.
야, nice birdie.
Nice birdie.
오? 뭐지? 좋다. 아유, 쉬었다.
아우,
근데 이거 노야 뭐 양파가 아니네.
Nice.
Nice. 아, 이쁘다. Nice birdie.
Good shot.
오, nice. Nice birdie. 뭐야 이거? 좋아.
야,
그림이다. 아, 멋있다.
아, 짧아.
와.
짧았어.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왼쪽을 봐야 되는.
아, 홀인원.
라운딩을 끝내고 이제 바로 늦어서 다음 목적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오, 많이 넣네. 그다음에 소금? 이게. 어우, 이거 간장까지. 그래서 한 번에 많이 넣는 거구나. 계속 섞어줘야 되니까. 오케이. 비벼. 약간 소금회 같은 느낌이네. 막 묻혀먹는 게. 그 다음에 다시 양파. 그 다음에 깨.
와, 뭐야.
찍고. <coughs> 누나, 이거 먹으면 사업이 잘 된대. 도전해보시겠습니까?
사업이요? 머리 원래 이게 원래 잘 될 때는 이게 나눠준다고. <laughs> 여기.
일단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시청자분들도 같이 드실래요?
맛이 어떤지.
사업이 성공한대요.
<laughs>
말도니까 먹어.
사업 성공한다고만 안 했으면 안 먹었을 텐데. 네, 살아서 보겠습니다.
골, 위에만.
느비에만.
딱. 확실히 먹어야 사업도 확실히 되지.
그걸 쳐다보면
맛있지? 응? 다 먹어야지, 왜 내려놔.
아, 부리는 못 먹으니까.
응.
안 될 일이 없겠다. <laughs> 이것도 먹었는데 몸들 못하겠어.
이게 대가리가 두 개잖아. 두 개 먹으면 더 잘 돼.
<laughs>
농담이 아니라니까.
유의 좋고 매부 좋고 이제 하나씩 얘기해.
그래, 그래.
근데 무슨 맛이에요?
닭 날개 안쪽에 보면 약간 내장 느낌의 그 치킨 뭔지 아시죠? 그 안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안에 파먹어야지 나오는 네,
골. 맛있지?
그런 맛입니다.
고소하지?
그냥 고소하면서 약간 떫으면서.
껄버.
뭐 아무나 안 주는데 왜 오늘 준 거야?
아. <laughs> 아무튼 저녁 맛있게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 먹자 그런 거야, 이거. 이거 먹자 그랬는데, 야, 이거 먹어. 우리가 이거 세배 먹지를 못해.
야, 이거 뭡니까 이게? 아, 알아.
고기. 아니요.
어디입니까?
여기?
젊음의 거리인데?
여기 다 막아놨네?
아, 숙소가 아니구나.
아유, 이거 망.
야, 뭐 view가 뭐. 야.
에? 매엄마. 뭐야?
여기로 넘어갈까요? 광저우 타워.
불빛이 돌아가는 거야, 됐나?
저 배들 봐봐, 배.
네. 你好.
와, 그 중국의 드론쇼 하는 거 최근에 떴길래 봤는데, 와, 진짜 퀄리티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진짜.
와, 너무 좋은데요?
지금 저기 옛날에 IFC 저게 제일 높았거든?
네.
100 몇 층? 근데 이 앞에 더 큰 거 생겼지?
네.
그리고 이 광주 타워가 이게 뭐 한 500m인가 뭐?
와.
485m. 하여튼 여기서 제일 옛날에 컸다 그랬어. 요즘은 모르겠어.
아, 이 중국 사람.